자, 우리 집 화장실 의외의 장소에 세균이 득실대는 폭탄이 있거든요. 어떤 건지 같이 한번 가볼까요? 자, 우리 집 의외의 세균 폭탄 바로 샤워기 헤드입니다. 이 샤워기 헤드가 물이 계속 흐르고 깨끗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건데 샤워하고 나도 물이 정체되어 있기 때문에 습도가 높고 세균이 잘 증식될 조건입니다. 미국과 유럽의 600가구를 대상으로 이 샤워기 헤드의 세균을 검사해 봤더니 3분의 1에서 폐렴을 유발하는 세균이 검출이 됐고 수돗물보다 100배 많은 세균이 검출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샤워할 때 물이 날리고 그 에어로졸을 흡입하게 되면은 건강한 사람들은 문제가 없겠지만 면역력이 떨어졌거나 아이들은 염증이 유발되고 폐렴이 걸릴 수가 있는 것이죠. 따라서 예방 방법은 샤워기 헤드를 풀어가지고 따뜻한 물에 담그고 과탄산 소다를 뿌려주고 한 10분 정도 담궈줘서 소독을 한다. 그리고 주변부를 닦아준다. 이런 방법이 있고요. 잘 말려주는 거고, 샤워기 헤드를 수개월에 한 번 정도 교체를 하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지만 뭐 쉽지 않죠. 그리고 필터가 있는 샤워기 헤드를 사용하면은 세균의 증식을 많이 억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네요. 우리 화장실의 의외의 세균 폭탄 아셨죠?